네, 종목 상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정되신 분 축하드립니다. 닉네임 소소한 수익님이고요. 종목명은 LS라고 합니다. 매수가는 75,200원이고요. 비중은 15%라고 하는데요. 이 소소하지 않고 이 거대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우리 대표님 부탁드릴게요.
지난 1월 8일 날 고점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두 번째 고점 자체가 2월 말경쯤에 고점이 보여요. 자, 이러한 선을 하나 빡 그어보겠습니다. 어때요? 하락이 진행되고 있는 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일단 들고 있으시면 안 되는 아이입니다. 자, 그런데 일단 그러면 이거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그랬더니 이 종목을 지난 1월 달부터 흐름을 놓고 봤더니 저점 포인트가 여기가 하나 보이네요. 그리고 3월 첫째 주, 둘째 주 정도에 저점이 하나 보이고 올라간 시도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 지금 저점을 더 만들까 말까 고민하고 있죠. 자, 이 부분을 우리는 제가 3 bottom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외바닥, 쌍바닥, 그리고 세 개, 3바닥이죠. 자, 이게 완성이 됐을 때에는 주가가 지지받고 상승의 움직임을 볼 수 있으나 이 종목 자체가 만약에 이 하단 라인에 해당되는 자, 6만 한 1, 2천 정도의 가격으로 보이는데요. 이 가격이 깨지면은 이 종목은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이 최근 한 달 정도의 구간을 제가 확대를 해보면은 장기 이동평균선부터 중기, 단기까지 해가지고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위에서부터 아래로 천천히 그대로 떨어지고 있어요. 자, 이걸 뭐라고 얘기를 해요? 역배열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역배열 종목은 주가가 올라가더라도 매도에 대한 압박이 있어요. 그래서 역배열인 종목은 가급적 피해라. 그래서 지금은 하락이 계속 지속적인 거예요. 어디까지? 1차적으로 놓고 봤을 때에는 자, 5만 원대까지 빠질 수 있고요. 이 부분은 6만 1,000원이 깨지면은 하락을 여기까지. 그리고 난 다음에 주가가 한번 부양이 될 수 있어요. 물론 비중이 지금 15%이고 85%의 현금 자산을 가지고 있다면 충분히 또 대응을 해도 됩니다. 자, 근데 시장이 또 하수상하니 일단 6만 1,000원대가 깨지면은 잠시 대피를 좀 생각하시고 대피하시고 난 다음에 다시 재진입을 해서 수익을 다시 되찾아오는 그러한 전략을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두 번째로 선정되신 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 윤희님인데요. 종목명은 두산중공업이라고 합니다. 매수가는 12,100원이고요. 비중은 30%라고 하는데요. 대표님, 우리 윤희님의 고민도 잘 부탁드릴게요.
지난 11월 30일 고점이 딱 보이십니다. 자, 고점을 기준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다? 야, 나는 일단은 하락할래 라고 했죠. 그래서 이 아랫 영역은 어떤 영역이에요? 자, 매수 게임을 하면 안 되는 영역이에요. 그런데 언제? 바로 지난주에 두산중공업이 야, 나 있잖아. 이제 좀 나 가볼래 라고 시그널을 보냈죠.
그죠? 보이시죠? 그리고 주가가 여기에서 뭐가 보인다? 어라? 이거 봤더니 항상 대표님이 이야기하신 뭐가 있어요? 네, 졸라맨이 있습니다. 자, 머리가 이만큼 있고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어깨 이렇게 보이시죠? 자, 어깨가 이렇게 보입니다. 일단 이 아이는 10,200원이라고 저점을 안 깨고 싶대요. 10,200원이라고 저점 자체를 안 깨고 싶다. 그러면서 흐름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자, reverse head and shoulder를 만들면서 어깨 라인에 대한 조정을 갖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매매 전략이 나오죠. 어떠한 매매 전략이 나올까요? 이 종목은 지금 딱 움직임이 뭐예요? 어깨 헤드 라인, 넥라인 자체가 어디에요? 여기 이 포인트예요. 그럼 이 아이가 조정을 한다면 어디까지 조정할 수 있다? 조정 포인트 자체는 여기까지 올 수 있다. 여기가 지지받고 올라간다면 빡 날아가겠다. 그 다음 타겟가는 어디까지다? 13,500원이다. 그럼 이 종목은 뭐예요? 11,000원대 지지라인이 된다는 전제하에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 구간이다? 13,500원까지 목표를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이야기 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 마지막 결론 짓자면 두산중공업 11,000원 지지되면 그 다음 목표가 어디까지 바라보라? 13,500원까지 바라보라는 걸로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